오늘도 튼튼해지기 위해 노력하는 홍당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두부탕수육은요, 두부의 좋은 단백질을 맛있게 많이 먹기 위해 제가 자주 해먹는 요리 중 하나입니다. 살면서 저에게는 건강을 유지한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었어요. 저는 뚱뚱한 약골로 태어났거든요. 그런데 뚱뚱한 약골로 태어난 덕분에 지금처럼 건강한 음식을 매일매일 챙겨 먹으면서 지금은 뚱뚱하지도 않고 약골도 아닙니다. 아마도 결핍이 제게 가져다준 긍정적 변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혹시 예전에 저처럼 자신의 건강이 마음 같지 않아서 속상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두부탕수육 많이 많이 챙겨 드세요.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